저도 항상 이렇게 머리를 만지게 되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온다 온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아, 들어온다.
주희 안녕.
주희야 새해 복 많이 받아. 안녕 채린이 안녕, 성아 안녕, 다이 안녕, 채빈이 안녕, 영혜?
안녕.
나랑 이름 비슷하네.
안녕.
네 여러분.
다빈이도 안녕. 네, 여러분 저희 2016년도 새해 첫날이 밝았습니다.
아, 네, 예.
그쵸? 어떻게 저희 무대는 다들 보셨나요?
다들 이름 말하기 바쁘네.
왜 나만 빼고 하세요?
쌤! 저 TV 좀 꺼주세요.
왜 나를 빼고 하는 거예요?
아무튼 이제 2016년이네요. 이제 영재 씨랑 저는 24살이에요.
예, 예, 이제 슬슬 빠르면으로 칠까봐.
여기 27살 계세요. 27살.
예, 삼촌.
삼촌, 힘찬
네.
이렇게 귀여운 삼촌 봤어요?
삼촌. 못 봤어요.
일단 새해 인사부터 할까요? 자, 종업아 일로 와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야 우리 지금 비주얼 폭발인데.
<laughs>
정말.
내년에는 더 행복하세요.
자기 입으로 행복하세요.
야, 왜 자꾸 미냐?
아, 형이
아니야, 문종업이 민다.
그만 밀어요.
정말 일로 와. 정말 일로 와.
여러분 2016년에도 우리 많이 사랑해요.
준홍아 많이 사랑해요.
어? 누구야? <laughs>
여러분, 아, 거울로 나와. 거울로 나오세요. 조심하세요.
준홍아 빨리 와봐.
여러분,
용국이 형, Bring your truth.
올해 2000 <laughs> 여러분, 뭐야?
저걸 찍어줘. <laughs> 지금 야, 이렇게 일자로 쭉 쓰자, 일자로.
자, 일자 쭉 쓰자. 뒤로. 준홍아 붙어봐.
여러분, 2000 나 얘기하잖아.
준홍아 빨리 빨리. 예, 어차피 모이면 얘기해요.
야, 잘못 눌렀어.
손가락 조심.
뭐야, 이거 어떻게 해?
아니, 아까 올리면 돼.
위로 올려, 올려, 올려.
오케이.
여러분, 2016년에는 저희와 함께 더 행복한 한 해를 만들어요.
이렇게 뒤로, 이렇게 일자로, 일자로.
<laughs> 아, 너무 노력한다, 힘찬 형 지금.
좋아.
다시 한번 해주세요.
여러분 일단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올해는 또 더 건강하시고 원하시는 일들 다 이뤄지시고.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또 공개할 게 하나 있는데 올해는 저희가 쉬지 않을 예정입니다.
와우, 쉬지 않아 비에이피.
네.
안 쉬잖아, VIP.
안 쉬잖아 비에이피.
네, 안 쉬지 않아 비에이피.
자, 여러분, 저희 함께 하실 예정인가요?
네.
여기 여기 붙어라.
네, 2016년에는 힘찬이 형 다이어트
여기 여기 붙어라.
이쪽으로 좀만 더 밀려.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덕담 한마디씩 할까요? 제가 이렇게 오른쪽으로, 오른쪽에 있는 사람.
네, 2010, 네. 먼저 하세요.
예, 대현씨 2016년에는
네.
네네네.
예, 조금 더 모찌모찌 해주시면서
좀 분발하고.
<laughs> 네.
예, 많은 분들에게 조금 더 사랑을 받는 그런 애교쟁이, 그런 표현을 잘하는 그런 팬사랑 대현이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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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현씨,
예.
네.
원숭이 띠의 해잖아요.
네. 저 원숭이 아닌데요.
네.
원숭이,
네, 아무튼 힘찬 씨.
예.
대숭이,
네, 아무튼 2016년에 우리 힘찬이 형.
네. 네.
뽀뽕.
<laughs> 눌러. 네, 2016년에 우리 힘찬이 형 지금도 충분히 잘해주고 있지만 나 솔직히 부족한 게 없다 생각해요. 이제
아, 형 잘하잖아.
예, 다이어트만, 다이어트, 다이어트, 다이어트.
나도 그만큼 나도.
다이어트만 성공해서 우리 베이비 여러분들에게 좀 더 멋있는 모습을 보여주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화이팅 외칠까요?
아유, 형.
아니, 한 번씩
김익찬의 다이어트를 위해 화이팅!
파이팅! 오케이, 제 종합 해주세요.
자, 종업이 지금도 잘하고 있는데 요즘 슬슬 형한테 버릇없는 행동들이 있어요.
예, 예. 네. 네, 네.
아니, 덕담을 하라니까, 덕담을.
아, 그러니까 이제
네.
<laughs>
2016년에는 형도
힘찬 형이 바라는 거 말고요. 종업에게 덕담이요.
덕담.
예, 예, 예.
심하시네.
예, 예, 예.
그래요, 예. 종업아,
이런 거 했으면 나도 할 말 많았지.
그치.
2016년에는
<laughs>
예, 예.
우리 모두 함께 힘들어도 힘내고 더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구나.
네. 네. 네.
그리고 돈 많이 벌어서 형 맛있는 거 사줘라.
네, 좋습니다.
네.
종업이.
종업이한테
종업이가 용국이 형 해주세요.
네, 용국이 형, 저희 비에이피 리더시고 BAP의 프로듀서이시니까
왜 배를 자꾸 만져?
네.
2016년부터 또 새로운 저희의 BAP라는 아티스트를 잘 만들어 갑시다.
와우! 네, 용국이 형이 젤로 해주세요.
준호가 코팅교 맡아라!
야! 자, 준홍이 영재한테.
준호이가 형한테.
영지 형, 올해는 김장김치 먹을 수 있겠죠?
<laughs> 옛날에 우리 김장김치 막 해준다고 막 그랬었잖아 우리가.
올해도 모두 건강히 잘 한 해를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여러분, 이렇게 2016년이 밝았는데 2016년에는 BAP와 좀 더 함께 할 수 있는 날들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우리 2016년 기대 많이 할게요, 여러분.
예.
우리한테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우리 진짜 여러분들밖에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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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파이팅.
그럼요. 자, 그러면 마무리를.
마지막 인사하고.
우리 인사 한번 할까요, 용국 씨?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
아, 예.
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2016 병신년 항상 행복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V
AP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야, 꺼졌어, 꺼졌어.
아니, 안 꺼졌어.
야,
베이비가 제일 좋더라.
아이,
아, 꺼졌다, 꺼졌다. 아니야,
꺼졌다.
베이비야.
야, 베이비가 짱이지!
베이비는 진짜. 야, 2016년에 베이비였으면 어떻게 사냐.
베이비가
아,
아,
제일
진짜 꺼졌네, 꺼졌네.
베이비, 아.
아, 이거 왜, 아.